플러그 앤 플레이라는 게임에 대해서 이제 그 게임이 있으면은 한번 뭐 이 게임도 구매해 보시는 게 어때요? 라고 떠더라고요. 그래서 찐목록에 넣어놨다가 안 했는데 할 게임이 너무 없다 보니까 되게 신박한 게임 같아서 한번 켜봤습니다. 윗몸 일으키기 하는 게임입니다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강아지 배 쪽에다가 얼굴을 부비적거릴 수 있습니다. 꾹. 개의 시각. 윗몸 일으키기 할 때마다 강아지의 시각이 저렇게 바뀐다는 거네요. 7, 8, 9. 이렇게 해서 또 개의 시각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옆에 동생인가요? 박수. 우리 오빠가 윗몸 일으키기를 10개나 하다니. 아, 뭔가 나도 우리 집 고양이한테 이렇게 얼굴 부비적대고 싶네. 이것도 하나로 쳐주면 안 돼? 18, 19, 20. 내가 스페이스바를 누를수록 점점 앞으로 오는 거네. 32, 34, 30. 같은 냄새 나나? 10개 할 때마다 박수 쳐주네. 아닌가? 이제 물도 주네요. 물 받았으니까 빨리 하자, 빨리. 빠르게 할 수 있어. 기운 낼 수 있어. 아니 뭐지? 양 어디 갔지? 이러면 강아지 시점으로 들어가면 옆에 양이 있나? 77, 78, 79, 100개까지 5개, 둘, 하나.
옆에 보면은 이 강아지도 와있나 지금? <laughs> 저 고릴라는 뭐야? 산책 나온 거야? 아니 뒤에 개 신경 쓰이네 저거. 116, 117. 나 물 더 주면 안 돼? 힘든데? 물 줘. 개가 짖으니까 갑자기 꽃이 폈는데? 저기요. 스페이스바 누르니까 애가 갑자기 얼굴이 막 바뀌는데? 이거 뭐야? 이거 누구야 얘? 점점 꽃이 피네. 언젠간 저 강아지도 넘어지지 않을까? 뭔가 되게 털이 많이 자랐는데? 푹신해졌는데? 게임 귀엽네. 혼란스러워서 그렇지. 200번 다 돼간다. 200! 아! 실수로 놓쳤다! 859. 새로운 캐릭터를 잠금 해제했습니다. 사람이네? 마지막 코끼리. 한 세트 더. 캐릭터가 4개네. 둘, 셋. 떨어졌는데? 휴, 머리 비벼서 없앴다.
이 자식들 나 가지고 노는 거 봐. 돌아왔구나. 떨어졌는데 또? 개자식. 쓱, 쓱, 오라이. 뭔가 온다. 아! 아! 복구. 99, 100. 저 산책 나온 고릴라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걸까? 아, 힘들어. 물. 씨, 지금 봤는데 동생 저기다가 손 빌고 있구나. 쥐는 영향 안 받네? 160. 거북이 안 나오나? 어, 거북이 떨어졌다. 199. 어, 부처님 한 번 더 오시네? 이거 손도 내가 빌어야 되는 거였네? 고마워요, 부처님. 에? 이제 더 안 나오나? 1인칭? 한번 해볼까? 저 고릴라는 뭘까? 어, 털 짧아졌다. 조절 잘하면은 한 5000까지 되겠는데 이거? 만까지 가나? 어, 뽑힐 뻔했다. 조심해야 돼. 만까지만 가자, 만까지만. 됐다. 이번에 뽑히겠지?
웬 부처가 여태까지 저 빛이 부처에 비쳤어? My Exercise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